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머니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마더와이즈 성경 공부가 얼마나 많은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성경 공부를 시작한 지 십 주년을 맞이하는 교회가 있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사월 이십팔일 십 주년의 감격을 예배와 토크쇼로 엮어가며 나눴던 은혜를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 인천의 동수교회입니다. MotherwiseKorea 대표 되시는 조은영 사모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말씀 공부하면서 남편을 복종하라는 게 에베소서 오 장 뒷부분에 남편을 존경하는 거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을 존경하는 것이 무엇일까? 존경하고 싶은데 그러면 내가 하는 말투, 아이들 앞에서 아빠하고 싸우지 않는 것, 아빠가 엉뚱한 결정을 내린 것 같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그것을 존중하고, 그리고 가끔씩 저한테는 큰 갈등, 이건 개인적인 그 말씀인데 테레비가 저는 너무나 싫었어요. 아이들 키우면서도 싫고 하면서 테레비를 없애버렸어요. 집에서. 남편한테 물어보지 않고 그냥 없애버렸습니다. <laughs> 어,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집에 들어오실 때 일어나서 인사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되게 중요했어요, 그때. 어, 그래갖고 이렇게 되면 나는 이 테레비를 이길 수가 없으니까 그냥 테레비를 없애자. 근데 그 테레비를 없애면서 아이들은 인사를 잘 하기 시작했는데 가끔씩 남편이 테레비를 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저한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가끔씩 이 층에 가서 어, 테레비를 보는 거예요. 근데 언제 보냐면 저녁 먹고 나서 설거지, 뭐 아이들 재워야 되고 뭐 숙제 도와줘 그럴 때 살금살금 설거지 도와주는 그릇 몇 개 도와주고 뭐 숙제도 어 그래 잘한다 하고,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올라가서 테레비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안 계실 때. 그래서 그것도 이제 가끔씩 제가 올라가면은 막 누가 오는 소리 나면 막 바꾸려고 그러고 끌려고 그러고 하는데, 그게 몇 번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한 번은 내가 남편을 어떻게 존경하는 것을 마음은 하고 싶은데 이제는 이게 행동을 모르니까 이것을 어떻게 행위로 옮겨야 될지 모르니까 어, 남편이 선택하는 선택들이 나한테 맞지 않아도 그것을 존중해 주자. 그래서 하루는 테레비를 또 보러 올라갔어요. 그래서 가니까 또 막 바꾸려고 하는데 그냥 옆에 가서 앉아서 테레비를 같이 봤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나니까는 남편은 잠이 드는 거예요. 테레비 보면서. 저는 테레비 보기 시작했기 때문에 끝까지 그 영화를 봐야 되는데 영화 끝 마치고 나서 남편한테 와우 끝났다. 그러니까 남편이 그러고 어, 그 영화 너무나 재밌었대. 보지도 않은 영화. 그러면서 그냥 함께 해주는 것, 내가 그러니까 사용하고 싶은 방법은 아니지만 남편의 선택해서 이렇게 존중해준다. It's okay. 그리고 보니까 피곤해서 테레비를 봤다는 것을 어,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런 행동으로 조금 옮겨가면서, 그리고 쉰 살 된 생일날 제가 남편한테 생일 선물로 테레비를 <laughs> 줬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남편은 거의 테레비를 안 보는데 제가 보기 <laughs> 시작해가지고. 네, 그래서 네, 뭐 한동안은 남편하고 대화도 안 될 때가 있었어요. 너무나 이렇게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노하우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책 같이 자기 전에 한 페이지씩 읽어줄 때도 있었고요. 대화가 안 되니까 어쩔 때는 똑같은 책인데 반을 나눠가지고 앞부분은 제가 읽고 뒷부분은 남편이 읽고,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대화한 적도 있고 하면서, 요새는 남편 아, 십 점에서 십을 주고 싶어요. 열을, 그러니까 십. 그 이유는 다른 것보다 제일 지금 이제 아이들이 독립하고 나가기 시작하면서 남편이 지키려고 하는 것 중에 모든 거 올인해가지고 하는 게 뭐냐면은 가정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그거를 세워가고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음 지금 다 국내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이제 유럽 쪽에 나가 있는 아이도 있고, 지금 하나는 지금 중국에 선교 간 아이들도 있고, 미국에 있는 아이도 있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든 영상으로 구글 플러스가 안 되면 페이스타임을 해가지고, 페이스타임 안 되면 스카이프를 하고, 많은 그 에너지를 몇 년 동안 이것을 지키려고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영상으로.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예배자를 키우고 싶었던 엄마, 그리고 아이들이 서로 관계가 좋아, 좋아지는 아이들 되기를 원했는데, 그것을 남편이 실천하고 나보다 어떤 방법이든 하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네, 존경하는 합니다. 지금까지 저를 데리고 살고 있다는 게 저는 아니 성경 그거 말씀 그 지혜 공부할 때 보면은 조건 없이 그러니까 사랑받고 싶고 그러니까 아내들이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나오고 이제는 아내가 남편을 복종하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다 보면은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 주는 것이 훨씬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말씀을 공부하면서 나의 죄성을 보기 시작하고 아, 이렇게 어글리한 나 이거를 어떻게 나도 감당하기 힘든데 남편이 하루하루 나를 데리고 살아야 된다는 게 지금까지 참아준 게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남편이 믿지 않거나 아니면 믿음이 그냥 초기 그 신앙에서 그대로 있는 남편을 둔 아내들이 굉장히 마더와이즈 공부하면서 본인은 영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남편이 따라오지 못하는 것 때문에 많이 아파하고 기다리는 세월이 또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갈 때 지치는 모습들도 보는데 그럴 때 위로의 말씀 네, 있으시다면.
어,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실 때 확실히 여성과 남성을 다 독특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여성으로서 여성의 베스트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형상이 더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베스트 중에 한 가지가 그 순종의 속성인 것 같아요. 남편이 없다고 해도 여성으로서 우리가 열어주고 초대하고 싶은 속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집들이도 하고 싶어하고 뭐 누구 초대하고 싶고 차, 차를 마시면서 막 대화를 하고 그거는 여성한테 조금 더 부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의 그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아까 남편이 나를 무서워서 테레비에 대해서 아무 소리도 못했던 게 내가 남편한테 오펜이 되지 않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갈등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남편이 아, 피곤해 한데 나한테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딱 그걸 마음을 닫고 그리고 남편을 그 분야에서 초대를 하지를 않았어요. 내가 의견이 달라도 되지만 초대하는 내가 아니었고 정죄한다 그러나? 그, 그건 아니야 하고 이렇게 <laughs> 심판같이 문을 딱 닫는 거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성들한테 invitational, 초대하고 오픈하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신체적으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 근데 그것을 계속 훈련시키고 그것을 실천할 때 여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형상이 더 뚜렷하게 이렇게 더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남편들도 하셔야 할 것들이 있지만은 남편을 바라보고 지금 십 점을 주신 남편들도 남편을 바라보고 복종하면은 실망하게 돼요. <laughs> 우리를 바라보면서 사랑해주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랑해줘야 될 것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남편 안에 어, 계신 어, 성령님이 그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공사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바라보면은 네, 존경할 수 있어요. 비교적으로 우리가 신앙적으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하고 남편들은 안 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는 아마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어떤 면에서는 남편들이 더 순수하고 머리 쓰지 않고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우리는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laughs>
지금까지 지난 사월 이십팔일에 마더와이즈 성경 공부 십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던 동수교회에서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한 주간 평안하세요.